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
아이 더워 왜 냉방이 안돼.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45화. 사전지식. 추기 냉동기 사용시 희용액의 이물질을 제거하면서 진공을 잡아주는 목적으로 시행. 냉동기에서는 진공이 가장 중요하며 진공이 잡히지 않으면 냉방을 할 수 없다. 과장이 경기대학교 맞은편 지식산업센터에서 근무할 때 일이다. 입주시작 한달 전인 11월 초부터 소장과 같이 사전 투입되어 시설의 인수인계를 받기 시작한 과장은 바쁘게 한 달을 보냈다. 각 시설별 회사로부터 장비에 대한 설명과 사용설명서를 받고 시운전을 한후 인수인계서에 사인을 해주는 절차로 짧은 기간에 혼자 하기엔 벅찬 수준이었다. 힘든 중에도 과장이 심혈을 기울여 인수인계에 최선을 다한 설비는 지식산업센터의 냉방을 책임질 냉동기에 있었다. 왜냐하면 과장도 지역 난방을 이용한 중앙집중식 흡수식 냉방기는 처음 보는 설비로 긴장을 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과장은 업체로부터 몇 번에 걸쳐 설명을 듣고 진공 잡는 방법을 반복해서 손에 익혔다. 또한 그는 추기펌프를 이용해 진공상태 불량시 본체 추기를 하고 저실 추기를 주당 1회 정도 실시해야 하며 그에 대한 절차를 장비에 적어 놓았다. 이는 추후 기전기사 채용 시 반복 훈련을 시켜야 하므로 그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기전기사들에게 반복적으로 교육을 하고 추기 방법을 적어 놓았어도 그들은 과장만 없으면 냉방이 되지 않는다고 그에게 전화를 해댔다. 냉방이 안 된다고 하여 허겁지겁 과장이 달려오면 냉동기는 정상 상태로 아무 이상이 없었다. 그렇게 11월 말부터 입주를 받기 시작했다. 다행인 것은 동절기엔 냉방보다 손쉬운 난방만 가동하면 됐기 때문에 큰 탈이 없었지만 문제는 그 다음에 5월이 되면서 시작된 때이른 무더위로 민원이 시작됐다. 30에서 40%의 입주율을 보이면서 햇볕을 정면을 보고 있는 남향 상층부의 레지던트들로부터 시원하지 않다는 민원이 빗발치기 시작했다. 과장이 시공사 하자 담당에게 요청하여 민원 세대에 대해서 점검을 해줄 것을 요청했으나 고질 불평입 주사의 민원은 그칠 줄 몰랐다. 그에 대한 원인은 대체적으로 다음과 같았다. 첫째는 FCU의 복합 밸브 고장으로 교체해 복구했고, 둘째는 처음부터 호실 면적 대비 FCU의 크기가 작게 배정된 경우로 시공사에서 교체 처리하였다. 다음으로는 불평입 주사도 어느 정도의 이해가 필요한 사항으로, 셋째는 호실에서 베란다를 확장해서 호실 면적 대비 FC 유용량이 부족해진 경우로 불평입 주사의 책임이 크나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억지 주장을 부리며 관리사무소로 책임을 모는 무책임한 입주사들이라 할 것이다.
넷째는 냉방 사용자가 적어서 냉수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온도가 내려가지 않는 경우이다. 위중에서 3번과 4번의 경우는 관리사무소에서 어쩔 수 없는 경우로 과장은 해당 세대들을 설득하여 추가로 일반 냉방기를 설치할 것을 설득하느라 진땀을 흘렸다. 이 경우 또 하나의 난제는 저층의 상가는 실외기 자리가 마련되어 있었으나 중고층의 지식산업센터 입주세대는 그러한 면적이 애시당초 고려되지 않아 베란다에 별도로 칸막이를 하고 실외기를 설치할 수밖에 없었다. 과장의 경우 이곳에서 1년을 근무했는데 냉방이 되지 않는다는 민원으로 가장 많이 시달렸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45화. 아이 더워 왜 냉방이 안 돼. 종료.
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